우리가 널 주워와서 먹여주고 재워줬는데 대학은 무슨. 넌 평생 나한테 돈 벌어서 갖다 바쳐 이년아.
이런 화딱지 나는 상황은 뭔가요?
청담동으로 언제 이사 올 거야?
딱 봐도 누군지 감이 오네요.
예지야.
어, 예지 양어머님 아니세요?
아니야.
예지야, 잠깐만.
왜 무시해?
어머님 같이 들어가요.
뭔 사정이 있길래?
언니 저 사람을 왜 데려와? 우리 집안이 재벌인 걸 알면 평생 우리한테 빌붙을 거라고.
예지야, 그래도 낳아준 은혜보다 길러준 은혜가 더 큰 거야. 돈 달라고 해도 받은 만큼은 드려야지.
내가 받은 건 이미 갚고도 남았어.
예지는 사실 친부모가 아니라 양부모 밑에서 컸는데.
아빠 뭐 하는 거야?
계집 주제 어딜 대학을 가? 네 동생 뒷바라지나 해.
동생 공부나 좀 알려줘.
내가 왜 저런 빡대가리를 가르쳐줘야 돼? 난 서울대 붙었다고.
우리가 널 주워와서 먹여주고 재워줬는데 대학은 무슨. 넌 평생 나한테 돈 벌어서 갖다 바쳐 이년아.
예지야, 빨리 아빠한테 죄송하다고 해.
돈 갚으면 되잖아.
나 같아도 집 나간다.
어릴 때부터 집안일은 내가 다 했고 이래서 번 돈도 저 집에 다 갖다 바쳤다고.
미안해 예지야, 너가 억울했다는 거 알아. 하지만 사실 엄마가 쫓겨났어.
내 눈에 띄지 마.
엄마는 이제 너밖에 없어.
예지야, 저딴 말에 속지 마.
아니 어떻게 들어온 거야?
영감 오늘 뭐 먹을까?
이렇게 뒤통수를 친다고?
그게 아니고 이쪽 근처 온다고 해서 잠깐 있게 해줬어.
우린 여기서 잠깐 살 거야. 너 사실 재벌집 딸이라며. 그러니까 빨리 아파트 구해줘.
엄마가 옛날에 보물을 주웠던 거라고. 아 맞다, 누나야, 나 거기 회사 취직시켜줘. 최소 임원급은 되는 거지?
이 백수 새끼가 몇 년째 술만 먹더니 생각이 멈췄어? 너가 임원? 청소부로도 안 뽑아.
이게 어디서. 우리가 내일 너네 회사 가서 똥칠 한번 해줘. 너 그때 가서 후회하지 마.
내 동생 걱정할 시간에 너 목숨이나 걱정해.
그때 걸크러쉬 언니가 등장.
너가 진 도박빚 삼천만 원이지? 사채업자들이 너 손가락 갖고 싶어서 난리야? 평생 병원 신세 져볼래?
지금 우리 아빠 협박하는 거야?
아들은 아들이네. 그거 알아? 네 아빠가 너 사채업자들한테 팔고 혼자 튈 계획인 거?
아빠가 어떻게 나한테 그래?
내 빚이 너 빚이지. 도망가기나 해.
호다닥 꼴 좋게 도망가네요.
저 인간들 왜 데려왔어? 엄마가 그러지만 않았다면 내가 평생 지켜줄 수도 있었는데.
너 인생은 아직 많이 남았는데 더 이상 짐이 되기 싫었어. 미안해, 엄마가 딸만큼 용감하지 못해서 앞으로 찾아올 일 없을 거야.
찝찝하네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